오늘도 건강하시죠? 오늘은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과 나쁜 음식에 대해 말씀드릴게요. 골다공증은 아시는 것처럼 중년 여성에게 많이 발생해요. 집안일 하다 어처구니없게 뼈가 부러지고 그로 인해 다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평소에 잘 관리하셔야겠죠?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이에요. 우유, 요구르트, 치즈 같은 유제품이랑 멸치, 뱅어포 같은 건어물이랑 콩, 두부 등 콩류가 칼슘이 풍부한 대표적 음식인 건 다 아시죠? 여기에 생선, 연어, 고등어, 달걀 노른자, 버섯을 먹어서 비타민 D를 공급해주면 칼슘 흡수를 돕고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금상첨화예요. 뼈하면 칼슘만 생각하지만 단백질도 중요해서 살코기, 생선, 콩 등 단백질도 많이 드시면 좋아요. 마지막으로 비타민 K. 비타민 K는 뼈 형성에 도움을 주거든요. 녹색잎 채소, 시금치, 케일 등 브로콜리도 드셔야 해요. 다음은 골다공증에 안 좋은 음식이에요. 탄산음료를 많이 드시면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 뼈를 약하게 만들어요. 커피는 잠도 안 오게 하지만 칼슘 배출을 증가시켜 뼈 건강에 좋지 않아요. 짠 음식 속의 나트륨도 칼슘 배출을 촉진하여 뼈를 약하게 만들어요. 소세지 같은 가공식품은 인공 첨가물이 많아서 뼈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고요. 이 중에 혹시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도 조금씩 줄여두실 거죠? 여기까지 알려드리면 보조제 드신다고 하시는 분들 꼭 계시잖아요. 골다공증 보조제로는 보통 칼슘, 비타민 D 등을 복합 비타민제로 드시는데요. 뼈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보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보조제는 소화불량, 변비 등의 부작용을 나타낼 수 있고요. 효과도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. 그리고 혹시 복용 중인 다른 약물이 있다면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. 골다공증을 진단받으셨거나 걱정되시면 의사와 상담 후 적절한 보조제를 고르시기 바래요. 무엇보다 잘 드시고 적절한 운동으로 근육을 유지하시면 뼈도 힘이 덜 들겠죠. 좋아요, 댓글, 구독, 알림 부탁드려요. 모두 건강하세요.